오늘은 교회력으로 대강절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앞에 보면 이렇게 초가 4개, 보라색 초가 3개가 있고 분홍색 초가 하나 있고 가운데에 하얀 초가 있는데, 다 이게 사실은 예배학적으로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상징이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 지키는 절기에는 주현절, 사순절, 오순절, 대강절 등등이 있는데, 개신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가 바로 대강절입니다. 대강절은 성탄절에서 4주 전 주일부터 시작해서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계속되는 절기인 거죠. 그 안에 담겨진 중요한 메시지는 그리스도가 오셨고 오시고 있고 오실 것이다. 그것이 대강절의 메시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강림하신 주님의 성령께서 오늘도 말구유 같은 우리 인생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또한 궁극적으로 재림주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다스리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대강절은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주님의 오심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잘 보여주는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크리스마스 4주 전서부터 그 크리스마스 준비하는 절기다, 그게 아니에요. 2000년 전 과거에 이미 이 땅에 오셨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우리에게로 찾아오고 계시고 언젠가는 재림주로 오시게 될 그 주님, 그것을 대망하는, 그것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수태고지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처녀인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아들을 수태할 것을 고지합니다. 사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소식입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을 수태한다고 하니 이거는 도저히 우리의 머리로는 납득이 안 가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엄청난 소식을 전하러 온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뭐라고 인사를 하고 있는지 보세요. 26, 28절을 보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인사하고 있습니다.
이 인사 또한 우리의 상식으로는 참으로 이상한 인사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는다. 그것이 은혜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저주를 받으면서 아, 나는 은혜 받고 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거 받고 내가 기도한 것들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에게 좋은 것, 그것을 받을 때 그것을 은혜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전한 소식대로 마리아에게 아기가 생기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겠어요? 마리아는 간음죄를 범한 여인으로 낙인 찍힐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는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고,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수치와 경멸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야 남녀 평등 시대이니까 처녀가 임신해도 미혼모가 임신해도 법적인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는 단지 여자라는 이유 하나로 불공평한 대우를 받아야 했던 시대입니다. 처녀가 임신하면 돌 맞아 죽어야 하는 시대였습니다. 따라서 마리아의 입장으로는 천사가 이런 소식을 전한 것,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입니다. 마리아 입장으로는 절대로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아니, 처녀에게 아기가 날 것이다. 어떻게 이게 은혜가 됩니까? 그렇다면 무슨 이유로 가브리엘 천사는 자기가 전한 소식으로 인해 마리아에게 이런 심각한 처지에 놓일 수 있는데도 은혜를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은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은혜, 우리와 어떻게 다른가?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주목을 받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주목을 받는 것 자체가 은혜라는 거예요. 29절을 보시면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했다고 누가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마리아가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라고 생각하였겠습니까?
그 당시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귀한 일을 맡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때입니다. 따라서 이름 없는 일개 시골 여인네에 불과한 마리아 자신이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을 들었으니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관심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 때문에 마리아는 놀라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유명한 사람이 나를 알아주고 관심을 보여줘도 우리는 감격합니다. 마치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시선이 머문다면 얼마나 큰 은혜겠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보고 계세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주목해서 보고 계시는 사람들이 특별히 존재합니다. 누굽니까? 바로 성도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약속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와는 달라서 은혜를 받으면 세상 일이 잘 풀리고 만사가 형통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받지 않아도 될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치 처녀가 아이를 잉태하는 것과 같이 세상의 비난을 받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그 무엇보다 훗날 예수님으로 인해 마리아가 겪었을 마음의 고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0달 동안 배 아파 낳은 자식이 고난을 받았습니다. 아무 죄 없는 아들이 거의 죽음 직전에 이를 정도의 심한 채찍을 맞았을 뿐만 아니라 저주의 나무라고 불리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하는 것을 두 눈으로 봐야 했습니다. 그러니 그 마음속이 얼마나 시커멓게 타들어갔겠어요. 이것이 어떻게 은혜 받은 자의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관심과 주목을 받는 것, 은혜를 받는 것, 어떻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과 주목을 받는 것은 때로는 이와 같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네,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런 대가를 지불해도 될 만큼 큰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참 성경적으로 해야 돼요. 은혜를 받았는데도 내 삶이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그게 아니라 내 삶이 이 모양 이 꼴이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셨구나. 그 정도로 크구나. 그게 성경적인 반응인 거예요. 지불해야 할 대가가 크면 클수록 받은 은혜는 더 큰 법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크면 클수록 지불해야 할 대가가 더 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는 주님께서 버림받으신 곳입니다. 가상칠언 중 하나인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십자가의 고통이 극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짖으신 이 절규, 단순히 십자가의 손목과 발목이 못 박히셔서 육체적으로 심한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내뱉은 절규입니까? 아닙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큰 고통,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아야 하는 영적 고통 때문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냐는 절규를 하셨던 겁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이 절규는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절규였어요. 네, 마리아는 아들의 그러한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절규를 들어야 했습니다. 어느 부모가 그 절규를 듣고 싶겠어요? 눈을 뜨고 보고 싶겠어요? 귀를 닫고 싶었겠죠. 차마 눈을 뜰 수 없었겠죠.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마리아만큼 하나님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을 버리셔야만 했던 그 고통을 마리아만큼 이해하고 경험했던 사람이 이 땅에 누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마리아만큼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 이 지구상에 없습니다. 10달 동안 배 아파서 난 아들, 성령으로 잉태함을 받았지만 그래도 자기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이 자기 눈앞에서 그렇게 모진 채찍을 맞고 모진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어가는데, 네, 이것이 마리아에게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이 은혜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엔 전혀 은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정하긴 어렵지만 박복한 것으로 보이고 불행한 것으로 생각될 수밖에 없는 삶의 모습들이 실제로는 변장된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비록 지금은 이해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이 하나님의 뜻으로 허락된 것이라면 아, 하나님께서 내게 위장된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전혀 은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과 능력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유심히 살펴보아야 할 또 다른 면은 마리아가 어떻게 처녀가 아이를 잉태할 수 있냐고 물었을 때 가브리엘이 답변한 내용입니다. 35절을 보세요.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가브리엘의 이 대답이 마리아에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만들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네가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지요. 성령께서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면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직접 행해 나가시겠다, 그 뜻인 거죠. 가브리엘 천사의 이 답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 입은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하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가난하고 이름 없는 한 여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구원의 사역, 얼마나 중차대한 일입니까? 우리 같으면 중요한 일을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재목이 안 된다고 생각되면 중요한 일을 절대로 맡기지 않을 겁니다. 실력이 출중한 사람을 찾을 거예요. 스펙을 꼼꼼히 살펴볼 거예요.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그 일이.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걸어야 하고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을 내놓아야 할 만큼 중차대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십시오. 마리아를 찾아오셔서 구원을 이룰 메시아의 중요한 통로로 사용하시는데, 마리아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만큼 대단한 재목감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시고 점지하셔서 그를 사용하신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작고 보잘것없는 자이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덮었기 때문에 메시아의 어머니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로 찾아오셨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핑계 댈 수가 없어요. 사실은. 문제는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마리아와 같은 마음으로 모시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처녀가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알면서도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순종했던 마리아처럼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 하더라도, 어떤 고통을 감수한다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의 문제인 겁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의 이 고백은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소유권을 이양하겠다는 고백입니다. 겸손함으로 자기 자신을 내어드리겠다는 고백입니다. 내게 어떤 일이 생기던 상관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말씀만 이루어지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만일 마리아가 자기 자신에게 일어날 일이 무섭다고 회피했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러한 일을 당하고 싶지 않다고 거부했으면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하나님은 강제적인 방법을 동원해 가면서까지 마리아를 사용하시지는 않았을 겁니다. 굳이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지 않았을 겁니다. 무엇을 말씀드리는 겁니까? 겸손과 순종의 고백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천지의 주재 되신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은 강제적으로 시키실 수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다가오시기를 바라고 은혜를 베풀기를 간절히 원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 중에 하나님의 은혜와 신비를 경험하고 싶지 않는 분 아무도 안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마리아의 고백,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 가지만 더 상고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평강으로 화답하셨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라고 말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때 평안이 그 응답으로 주어질 것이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싹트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평안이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린 계집종에 불과한 마리아가 어떻게 이와 같이 담대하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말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가 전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면서 네, 그렇습니다. 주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담대한 고백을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마음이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었던 겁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성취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덮으셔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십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우리가 붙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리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의 심령에 평강이 임할 수 있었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고백을 감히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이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는 주님의 오심을 미리 준비한 사람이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엉겹결에 이 주님의 오심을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미리 준비했던 흔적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자신의 삶이 흘러가게 될지 전혀 몰랐겠죠. 결혼하면 남편 요셉과 알콩달콩 살아갈 것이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들떠 있는 평범한 소녀였어요. 하지만 그런 그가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나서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되니까 그의 인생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바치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탈바꿈하게 되잖아요. 무엇이 그녀를 이렇게 변하게 했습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붙들었. 네, 결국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것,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마리아인데, 엉겹결에 마리아는 주님의 오심을 그냥 자기 자신이 기다리지도 않았는데 기다리게 된 것이지만, 결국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이 채워져 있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임해야 우리의 마음이 평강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평강이 너무나도 귀한 것임을 경험하기 때문에 설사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인해 어떠한 불이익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담대할 수 있다는 거죠.
4주 후에 아기 예수로 오신 주님의 성탄을 기념할 텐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성탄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자기 몸에 잉태했던 마리아에게서 그 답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믿음으로 겸손하게 순종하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복된 대강절 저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